제가 76년도 정규 4기로다가 1년 동안 정기 과정을 걸쳐서 77년도부터 10년 동안 기수 생활을 하면서 부상을 많이 입고 이러다 보니까 또 꿈도 조교사였고 86년도 12월 4일 날 조교사로 데뷔를 해서 조교사 생활만 38년 했네요. 조교사 생활만. 조교사 생활 38년 하기도 그렇게 하는 사람도 많지 않아요, 사실. 정년 퇴임식을 이게 갖기 이제 날짜를 잡기 전까지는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내가 있구나 아직까지. 근데 은퇴 날짜가 6월 26일 날 은퇴 날짜가 잡히다 보니까 아, 이 실감이 나더라고. 아, 이제 은퇴를 하는 거구나. 내가 조교사를 하면서 내 꿈은 이제 은퇴다. 이 은퇴까지도 이 쉽지가 않아 갖고 내 나름대로의 진짜 외부인과의 그 뭐 관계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조심을 하고, 그래서 이제 은퇴하게 되니까 이 사랑하는 말들을 사실 떠나서 내가 어떻게 과연 안 보고 있으면 마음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참 마음이 좀 그래요, 생각하기가. 86년도 12월 4일 날 조교사로 이제 개업을 하면서 사실 87년도 12월 16일 날 청하라는 말 갖고 그랑프리에서 우승을 했어요. 그것도 사실 우승을 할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는데 예비마로, 두 번째 예비마로 있다가 사실 그 당시에 진짜 잘 뛰는 포경선 뭐 이런 말이 빠지면서 청하가 그 4번 칸으로 들어갔거든요. 근데 청하라는 말이 이 저등급에서 뛸 때부터 1등급 가기까지가 선행에서 져본 적이 없어요. 져본 적이. 그래서 1등급 저 최고의 그랑프리의 말들이지만 우리말 선행감은 여태 져본 경험이 없으니까 올 수도 있겠다. 근데 선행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데 빠른 말들도 있었고, 근데 스타트 끊었는데 김영롱 기수가 선행을 딱 받는 거예요. 선행을 받았는데 4코너까지도 완전히 선행 가서 이제 들어왔구나. 근데 마지막에 진짜 막 떨리더라고, 떨려요. 그래갖고 마지막까지 해갖고 진짜 그랑프리 우승을 했고, 또 일간 스포츠배도 그 우승을 뭐 기억도 있지만 참 이혁 기수가 그것도 코스모스 킹이라는 말을 타고서 우승을 할 때 진짜 기뻤죠. 너무 행복했고, 제가 이제 조교사로서 이혁 기수한테 참 부탁하고 싶은 거는 우선 사람이 성실해야 되고 기수로서 그게 가장 중요하고, 어느 누구하고도 참 서로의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말은 항상 똑같은 말만 타는 게 아니라 항상 새로운 말을 바뀌고 바뀌어서 타기 때문에 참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안 하면은 여기 경쟁 사회에서 승부 사회에서는 남을 이길 수가 없어요. 열심히 해야 돼요. 기수 생활하다가 많이 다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참 은퇴하고는 사실 제 건강을 위주로 근력도 많이 키우고 운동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나는 몸은 떠나지만 마음은 항상 이 경마장에 있는 이제 말들을 잘 띄워주길, 건강하게 잘 뛰어주기를 바라고, 진짜 우리 집에 내가 조교사 생활을 하면서 이 대표 마주로 서순배 마주님이 진짜 제가 어려울 때 많이 도와주셨어요. 진짜 서순배 마주님이. 거의 이제 마주님들이 이 은퇴하는 조교사들한테 말을 많이 맡기질 않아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은퇴할 때가 참 초라하고 그런데, 참 컴포트 마주님이, 그 장석영 마주님이 야, 너 얼마 남았냐? 아, 1년 정도 남았습니다. 야, 우리말 다 잘 뛰는데 좋은데 네가 마무리를 좀 잘해봐라. 아, 저야 감사하고 고맙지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갖고 그 컴플리트 시리즈 말들이 우승을 많이 했어요. 두 번, 세 번 정도 이렇게 왔고, 또 4개월 정도 안 남았는데 또 최몽주 마주님이라는 분이 또 저한테 말을 5마리를 맡겨갖고 참 그 말로 나가면 1등 오는 거예요. 나가면 5마리 갖고 1등 3번에 2등 1번, 3등 1번, 5마리가 이렇게 성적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비 지금 우리 집에 팀장으로 있으면서 박지연 지금 팀장이 예비 조교사로서 우리 집에 있는 말 한 15마리 정도가 아마 그 박지연 예비 조교사한테, 박지연 조교사한테 가게 될 거예요. 그 말들도 다 좋고 또 너무 열심히, 엄청 열심히 하고 꼼꼼하고 해서 박지연 조교사는 좋은 조교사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야, 인복을 타고났구나. 돈복은 없어도 그래도 인복은 타고났구나. 그래도 마지막 유정의 미를 진짜 나는 기분 좋게 유정의 미를 거두면서 은퇴를 하게 돼서 너무 좋고 우리 지금 마주님들한테 감사하다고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48년이 적은 생활이 아니에요. 여기서 진짜 어렸을 때 들어와서 이제 머리가 허해서 나가는데 참 아쉬운 거 없이 후회 없이, 후회 없이 은퇴하니까 나는 너무 행복해요. 항상 응원해 주시는 경마판 여러분 진짜 고맙고 감사합니다. 또 이혁 기수가 또 열심히 또 팬을 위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먼저 공로패부터 드리겠습니다. 공로패 조교사 이희영, 1986년 12월 4일부터 2024년 6월 30일까지 서울경마장 조교사로 재직하면서 남다른 열정과 노력으로 한국 경마 발전에 기여하신 귀하의 공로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앞날의 무궁한 발전과 행운이 함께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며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6월 29일 한국마사회 회장 정기환 대신 드립니다. 네, 박수로 함께해 주시고요. 네, 다음으로 서울 조교사협회에서 준비한 공로패 박종곤 협회장께서 수여하겠습니다. 공로패 조교사 이희영. 귀하께서는 재직하시는 동안 헌신적인 노력으로 맡은 바 소임을 훌륭히 수행하셨으며 협회와 한국 경마 발전에 찬란한 업적을 남기시고 명예로운 은퇴를 하시게 되어 전 회원과 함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부디 앞날의 건강과 행복이 더욱 충만하시길 기원하면서 이 패를 드립니다. 2024년 6월 29일 서울경마장 조교사협회 회장 박종곤. 네, 박수로 함께해 주시고요. 이어서 기념품 황금 마패도 전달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희영 조교사의 아들이죠. 아드님 이혁 기수께서 꽃다발을 전해주시고요. 네, 다른 가족분들도 꽃다발 준비하셨으면 앞으로 나오셔서 꽃다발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들과 아버지가 함께하는 뜻깊은 행사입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도 이어가겠습니다. 앞쪽에 카메라를 향해 서주시고요. 가족분들도 함께 촬영하셔도 됩니다. 앞쪽으로 나오셔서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앞쪽 카메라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희영 조교사 역시 오늘이 마지막 경주인데요. 오늘 1경주 이혁 기수가 기승했던 어메이징 스타가 우승을 거머쥐었죠. 아들인 이혁 기수가 아버지의 마지막 경마일을 빛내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9경주 마지막 은퇴 경주를 치르는 이희영 조교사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진 촬영 후에 이희영 조교사님의 소감도 마지막으로 듣겠습니다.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이희영 조교사님, 경마 팬분들께 마지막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짧게 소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은퇴하는 이희영 조교사입니다. 이혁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저는 76년도에 한국마사회 경마장에 들어와서 기수에서 조교사까지 48년간의 팬 여러분의 많은 사랑의 덕분에 명예롭게 은퇴를 하게 되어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비록 저는 몸은 떠나지만 아들 이혁 기수가 있기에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랑, 이혁 기수에게 많은 사랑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들 이혁 기수에게 사랑을 이어서 달라는 말씀 그리고 큰 절까지 올려주셨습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